네, 안녕하세요. 이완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도 불구하고 행사에 참석하신 분들이라면 여기 오신 분들 모두는, 그리고 이 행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SKC를 무척이나 사랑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자, 지금부터 SKC의 새로운 5년을 위한 Financial Story, Promise and Deep Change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SKC에 오고 나서부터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SKC의 C는 뭐냐? 되게 많이 받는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생각하시는 SKC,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SKC는 어떤 회사인가? 어떤 분들은 SKC가 원래 모태가 성경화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SK케미칼과 헷갈리기도 하고, 또 아직도 많은 분들은 옛날의 추억에 있는 비디오 테이프를 생산하는 회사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거기에다가 조금이라도 이제 최근에 와서 관심을 갖는 분들은 화학회사가 동박을 생산하네? 한마디로 어떤 회사인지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봤습니다. 불명확함을 반대로 생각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회사가 되지 않느냐. SKC는 무엇이든 해결할 수 있는 회사가 돼보자고 생각했습니다. SKC의 C에 무한한 가능성을 불어넣어 넣어보기로 했습니다. 고객의 pain point를 해결해서 고객 가치를 증대하는 SKC, 이해관계자와 함께하는 SKC, 지속 가능한 가치로 세상을 바꾸는 SKC가 되자. 그렇게 SKC는 글로벌 메이저 소재 솔루션 마케터가 되는 것을 지향해 나갈 것입니다. SKC의 솔루션은 뭐가 다른가? 저희가 얘기하는 솔루션은 고객과 이해관계자의 pain point를 소재를 통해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SKC가 보유한 핵심 역량을 기반으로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협력을 통해서 SKC만의 해결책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우리는 솔루션을 통해 고객의 pain point를 성공적으로 해결한 다양한 경험을 이미 갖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는 저희만의 핵심 역량을 기반으로 한 솔루션을 개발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회사는 성장하고 이해관계자의 행복은 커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SKC는 SK Create the Value for Stakeholders, 궁극적으로는 글로벌 메이저 소재 솔루션 마케터를 지향하고 있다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널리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SKC, 앞으로 무궁한 변화를 할 무궁한 성장을 SKC 바탕에는 지난 2016년 여러분들께 했던 첫 번째 약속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첫 번째 deep change, 탈정입니다. 당시 기업가치 1.2조, 영업이익 1,500억이던 회사가 단 4년 후인 2021년 시가총액 5조, 영업이익 5천억을 달성하겠다고 많은 분들은 믿지를 않았습니다. 쉽지 않은 과정이었지만 자산 최적화를 통해 성장 재원을 확보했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해서 과감한 M&A를 추진했습니다. 올해 4,500억의 영업이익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끊임없이 지지해 주시고 신뢰를 보내주신 덕분에 기업 가치는 5배 이상 성장해서 6조를 달성했습니다. 2021년 오늘 여러분들께 SKC의 다음 5년 두 번째 약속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두 번째 deep change, 탈정에 의한 비상입니다. 2025년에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넘버원 모빌리티 소재 회사로 도약합니다. SKC가 가장 잘할 수 있으면서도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2차 전지와 반도체 소재 영역에 집중하겠습니다. 25년에는 EBITDA의 80% 이상을 성장 분야인 모빌리티 소재에서 창출해내겠습니다. 즉, 모빌리티 소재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확 바꾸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빌리티 중심 사업 구조 완성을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2차 전지 소재입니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2차 전지 소재 핵심인 동박 사업은 하이엔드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35% 이상의 압도적인 글로벌 넘버원이 될 것입니다. 2025년까지 한국, 동남아, 유럽, 미국에서 차질 없이 설비를 증설하고 생산 capa를 25만 톤으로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더불어 글로벌 top tier 수준인 기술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서 남들은 줄 수 없는 차별적인 고객 가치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박뿐 아니라 차세대 음극재, 양극재로 사업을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글로벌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핵심 기술을 확보하고 고객 네트워크와 축적된 SKC의 제조 역량을 활용해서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2차 전지 소재 사업에서 25년에는 4조 이상의 매출을 달성해 나갈 것입니다. 다음은 반도체 소재 사업입니다. 반도체 소재 사업은 새로운 하이테크 제품으로 확장해 나갑니다. 기존 글로벌 업체가 독과점했던 CMP 패드나 blank mask는 기술 내재화에 이미 성공했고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high performance computing용 글라스 기판 소재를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키워나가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2025년 매출 2조 이상으로 키워나갈 것입니다. High performance computing용 글라스 기판 소재, 지금까지는 세상에 없던 제품입니다. 저희 회사는 2018년부터 전 세계 70여 개사의 소재 회사, 장비 회사, 고객사가 참여하는 페덱스 모델이라는 오픈 이노베이션 방식으로 공동 개발을 추진해 왔습니다. 기존 제품 대비 데이터 처리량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전력 소모량을 대폭 줄일 뿐 아니라 기판 두께도 약 50%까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SKC 글라스 기판을 신축 데이터 센터에 적용한다면 데이터 센터 면적을 약 80%까지도 줄일 수 있습니다. High performance computing용 글라스 기판 소재는 SKC의 tech와 디자인 역량을 바탕으로 사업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packaging 분야에서 감히 game changer가 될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향후에 저희가 준비되는 테크놀로지 데이에서 전문가들과 함께 다시 한번 설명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 소재입니다. 기존 사업은 ESG를 중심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업그레이드해 나가겠습니다. 필름은 친환경 첨단 IT 소재로, 화학은 hygiene용 PG 중심으로 확장하고 아울러 생분해 플라스틱 생태계 구축에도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PBAT 레진과 TBM 등 신소재를 새롭게 사업화해서 친환경 사업은 2025년 매출 3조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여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궁금해하는 건 재원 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SKC는 부채 비율 200% 이하, 현재가 180% 정도입니다. Net debt EBITDA 4배 이하, 주주를 비롯한 이해관계자의 이익을 보호한다는 확고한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차질 없이 재원을 확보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성장을 위해서는 2025년까지 약 5조 원 규모의 투자가 필요합니다. Financial partner와 함께 전략적 financing을 강화하고 내부 cash 창출과 자산 최적화를 추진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SKC의 ESG 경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SKC의 모든 혁신은 ESG 경영을 기반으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기존 사업과 새로운 솔루션들은 ESG, 성장, 기술 이 세 가지 프리즘을 통해 새로운 BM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 중에서도 ESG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기준이 될 것이며, 이를 통해 리스크 관리 차원의 ESG가 아닌 기업 경영을 ESG와 일체화시켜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환경 영역은 2040년 온실가스 net zero, 2030년 플라스틱 net zero를 달성하겠다고 저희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에서 말씀드렸습니다. RE100 이행과 화석연료 사용 축소를 통해서 온실가스 net zero를 달성해 나가겠습니다. 플라스틱 문제도 앞장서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관계자와 함께 생분해 소재 생태계를 확산하고 폐플라스틱 재활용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Social 영역은 다양한 활동을 추진해 왔지만은 아직까지 성과는 다소 부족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구성원, 비즈니스 파트너, 지역사회와 함께 행복을 추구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진정성 있게 실행해서 신뢰와 지지를 받는 회사로 거듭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버넌스 분야입니다. SK그룹을 비롯해 저희 회사도 최근에 가장 변화가 많은 분야입니다. 이사회의 다양성, 전문성, 독립성을 확대하고 이사회 중심 의사결정 체계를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가장 중요한 CEO의 평가 보상이나 미래 성장 전략과 투자는 이사회에서 검토 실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글로벌 수준 이상의 거버넌스 체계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SKC는 어떤 회사인가? SK Create, SKC는 무한한 가치를 창출하는 회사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Financial Story를 통해 SK 가치는 계속 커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SKC의 변화와 성장을 계속 지켜보시고 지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